지성이는 가로세로, 윤철이는 대각 원할 거예요.
과연.
와, 그래도 자리는 잘 나왔네.
아,
아, 그래. 어, 나쁘지 않네, 테란.
지성이가. 아, 지성이가 잘 나왔네.
아까 마당 배르고 봤는데 십바락이었던 것 같은데?
십바락이면 무조건 치즈 땡긴다는 거지. 아.
아니 이거 십바락 맞아 지금?
예, 십바락 맞겠죠.
아니, 십바락 원배록으로 치즈 안, 안 돼요, 어차피.
아 그럼 이건 치즈는 안 가겠단 말이야?
네.
그러면은 쭈기가 결과론적으로 좋네?
아, 온, 한쪽은 에스십이, 두, 저
포지, 포지했네.
그쵸.
반대쪽은 많이 와리가리 질로 오 나온다.
포지하고.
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테란 충분히 할만한데요 게임이?
저 셔틀 안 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토스가 봐봐, 얘 안 쨘다니까?
그래서 너무 안전하게 하고 있고 테란은 그거 잘 받아먹으면서 뻘쩍 견제하고 트리플 쪽에 마인 깔고 아니 너무 좋은데 테란? 진짜 출발?
이 맵이 진짜 저 vulture가 진짜 어지러워 맵이. 아, 이거 토스 말린다 얘.
야, 근데 진짜 테란이 좋아 보이는 게 토, 테, 어, 테란이 괜찮아요.
이 토, 테란 이제 테란이 괜찮아졌어 게임은.
이거 토스가 좀 말렸습니다.
이게 아무리도 빠른데 vulture까지 저렇게 쓸 수 있는 게,
그리고 이거 리버 없는 거거든요.
어, 비었어요.
지금 서-, 서치거든요.
비었어요.
서치거든요.
그러니까 얘 너무 안전하게 하고 있어 지금 보면.
근데 이미 왜 이렇게 안전하게 하는 거야, 윤철이?
얘 원래 안전하게. 근데 이러고도 얘 다 이겨가지고.
어. 아, 이러고도 이겨? 잠깐만, 이게 되나요?
와 그래도
잡았네. 오.
와, 어, 어, 이게, 그러니까 이게 무난하게 원래 가야 되는 상황인데 억지로 억지로 상대의 손을 조금 더 가게끔 하고 있습니다.
짜증나게 짜증나게 진짜 하고 있어. 짜증나게.
센터 멀티 먹네.
어,
진짜 레이스가 있어가지고. 어?
벌처가 이득을 보나요? 잠깐만요. 상성 무시하나요? 그래도 잡고 빠져야죠. 여기 오른쪽으로 잡고 빠져야죠, 빨리.
vulture 잘 못 싸운다.
안 되겠네요, 이제는.
어?
와! 어, 저 운 좋았다. 원래 잡힌 거 아니? 와!
와,
어.
와, 근데 이거 육드라 다 잡힐 뻔했다. 그치?
장윤철 본진 갈 것 같은데요? 아니요, 팩장악 아닙니까? 두 개고 있으니까.
본진가? 본진 가네.
아, 딱 여기 가운데.
그래, 드라 태우는 게
그래, 한 번 더 노가다. 한 번 더 노가다. 사실상 소수 리콜.
탱크가 뭐 딱 뜬 거야. 어떻게 두 개가 여기 있어?
딱 뜬 거 같은데?
아니, 누가 좀 사야지 지성이는. 쟤 뭐해?
딱 뜬 거 같은데? 어, 잠깐만요. 조금 더 봐야 돼.
탱크가 쐈으면 두 방 쐈는데.
조, 조금 더 봐야 돼.
야, 셔틀 죽으면 내가 난리 난다.
어, 터렛 잡았고.
어?
어, 셔틀 잡혔다. 이러면 리버가 힘이 못 받죠?
아, 테란 이겼다. 얘 테란 이기는 그림이야 이러면.
이거 맞고 나가면 진짜 빡세 보이는 게 너무 가깝거든요?
아니, 얘 지금 내가 보기 테막, 아니, templar 아직 준비 안 돼 있을 것 같거든, 토스?
어, 템이 좀 늦었죠? 아둔이 늦었으니까.
얘 왜 방업이 돼 있어?
점사.
투포지야? 오, 리버 잘 터졌다, 근데.
근데 그냥 교환 나쁘지 않게 한 거 아니야?
어, 이거 vulture랑 좀 잘 잡긴 했는데.
아,
잘 잡긴 했는데, 아니, 토스 내가 보기 templar가 준비 아, 돼 있네.
아, 나왔네. 템플 나왔네. 그럼 좀 봐야겠네. 이제부터 이제 더 잘하는 놈이 이기는 겁니다.
근데 방업이 안 돼 있었거든? 근데 지금 토스는 원래 삼땡이에 올 때 좀 vulture든 뭐든 줄이고 싶거든. 근데 방업을
어, 이건 아니죠. 발업이 안 됐어. 이건 아니지 않나요?
vulture가 셔틀도 뽑아놨어야 되는데.
아, 근데, 아니, 아니, 근데 탱크 모두 하면 어차피 짧게, 아!
어, 그래도 템빨로? 템빨로? 야!
에스씨 왜 갔죠?
그치? 네.
큰일 날 뻔했네.
오다고 사고.
와, 게임이 뭔가 신기하다.
아니
뭔지 모르겠다.
리콜 또 때려맞 주면서.
이거 없잖아. 질템이잖아 그냥.
아, 근데 이건 포스가 없네. templar가 왜 내렸냐?
질템이잖아. 그래.
이걸 이러고 정면.
이러다 다시 넷이 이상해진다.
어, 이거 근데 이...
자, 이거는 딴 거.
차라리 조금만 소, 손만 가게 하고 저, 그 센터를 갔어야 되지 않나?
아 토스 토스 약간 던졌다 약간.
어, 센터를 갔어야 되지 않나?
그 캔슬 시키는 건 가능하고요. 예, 본진 쪽에서의 피해는
센터 탱크 위에 대가리 그냥 내려버리지 zealot을.
토스 손해 좀 많이 봤는데.
야, 이게 투탱크 투탱크 vulture라 가지고
어, 이거 이득 너무 많이 보는데?
깨지.
맞습니다. 셔틀로 백업을 가야 돼요. 탱크를 줄여야 됩니다. 오, mine, mine, mine. 아, 마인 끌기가 돼야 되는데 그게 되질 않았어요. 자, 그래 마인을 끌어서 같이 터지. 오, 이게 한번 터 잡아먹었습니다.
아, 근데 이건 테란이 이득 본 게 맞아요.
근데 넥서스도 깨는 게 좋긴 했는데 충분히 깰만한.
어. 아, 마인까지!
와.
그러니까 시간을
인구수 똑같아졌어요?
네. 테란은 그냥
자, 근데 테란이 여기서 간가면 안 되는 게 지금 본진 안 받은 게 마릅니다, 이제. 본진 안 받아 말랐어요.
그쵸 이제 열두 시 먹으면서.
예.
시간차로 한
지금 말랐기 때문에 이거 마지막 한 방 잘 나가야 됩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본진에 zealot 이렇게 떨어졌을 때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 이것 때문에 인구 좀 토스 좀.
어? 이거 뭐에 돌아오죠, 지금?
이거 왜 다 빼?
이거 빨리 나가야죠.
지성 이제 vulture만 빼고.
어.
아 저 왜 괜히 또 마당으로 가가지고 여기다가 templar 쓸 수 있게 만드냐?
와. 안 봐도 될 손해를 또 봤어요. 와, templar 게이드. 에스.
그치. 아니 이런 손해를 볼 필요가 없는데 본 거야. 마당으로 가가지고.
장윤철. 빈틈 잘 찔렀습니다. 장윤철. 자, 김지성 더 천천히 해야 돼요. 열두 시 먹었죠? 예, 본진 앞마당에 에스씨 다 갖다 붙이고, 저기도 어차피 유닛 돌립니다. 저기도 어느 정도 탱크 두세 마리 더 해야 되고, 마인 봐가지고 그 다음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자, 지금 나갑니까?
아니 일곱 덩 여덟 덩이랑
자, 김지성이 선택한 거 열두 시에 유닛을 빼는 게 아니고 센터 싸움.
윤철이?
중요하겠습니다. 일단 한 기.
삼 역.
자, 탱크 뭉칠 때 스톰 몇 방이면 자, 이거 싹 다 잡을 수 있거든요.
잘 싸웠다, 테란이.
아 토스 잘 싸웠다 테란. 아니
테란이 이긴 거 아니야? 그래도 싸움은?
근데 테란 이거 vessel도 계속 찍는 게 좋아. 저 templar 쪽에 가스가 많잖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려가서 저 센터 오른쪽 잡으면 테란이 이, 이기는 그림 아니야?
그래서 센터 잡으면 테란 이겨. 테란 지금 일곱 덩 여덟 덩이 충분하거든 돈은?
어. 여기 언덕 잡, 여기 언덕 잡으면 이기는 거잖아.
되면은 경쟁
여기서 모두 하면 테란 이길 것 같은데 모두를 안 하냐 얘는?
왜 이렇게 급하게 하냐? 야 모두 하면서 가야지.
어, 모두를 하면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빨면 이기는 그림인데?
아 됐네.
변수가 templar예요 지금.
여기 언덕이야. 못 올라와요.
윤철이 지겠네 이거. 예.
테란 여기 돌리죠. 후속으로 여기 많이 받고.
여기 견제하러 와야 돼 얘는.
어, 여기 왜 질템이 안 떨어져?
테란기.
삼 셔틀 뭐해 장윤철?
계속 지금은 저 탱크 옆쪽으로 호위가 들어와.
아니 테란은 왜 이, 아, 테란 여기부터 깨겠다 마인드. 오.
밀고 내려오는데요. 셔틀 준비 중.
얘 이거 버리고 깨야 되는데 열두 시 내가 보기에.
장윤철은 열두 시로 다 돌렸어야지.
이거 유닛 돌리고 깨야 되지 않나?
어, 이거 싸움이 안 될 텐데?
이거 소모전 안.
이거 탱크 전멸입니다.
아예 졌다.
어, 이거 안 돼.
이게 이제 일방적으로 소모돼.
맞아.
이게
열두 시 탱크가 없네, 근데.
열두 시를 깨야 돼. 아, 근데 열두 시 너무 적게 왔어.
어, 열두 시가 근데 zealot도 없고 탱크도 없어요, 둘 다. 아, 근데 vulture가 또 와서 막았고. 센터에서 또 오른쪽으로 가서 저거 이제 센터 멀티를 또 깹니다. 그럼 김지성이 이깁니다, 이 게임은.
아, 이게 센터는 결국 깨지는 멀티인데 돌리는 게 너무 멀어서.
자체가 포지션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 근데 이 맵 좀 어지럽게 하더라, 나도. 이게 기, 길도 많고.
내가 말했잖아, 이거 이게 테란이 센터로 나와지면 토스 진짜 빡세단 말이야. 이게 토스도 많이 돌릴 수 있어서.
아. 아니, 여기가 깨지면은 진짜 이제부터 씨. 아, 이게 진짜 이변이 많이 일어나네.
개이변인데 이거는? 김은중 웃고 있겠지?
아, 이게 확실히 당일 컨디션이랑 이런 게 중요하다니까. 김민, 김민중 입장에서는 thank you인 게 첫 세트 때 또 쉽게 이겼단 말이야, 지성이 상대로.
내가 말했잖아, 일꾼 자체가 처음에부터 중요했어.
그래, 이게 일꾼 안 나눠지면 말린다니까.
자, 뒤로 가서 여기서 태클까지 걸고 있어요.
말리고 그 게임을 이기면 상관없는데 그 게임 지는 순간
예, 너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장철이긴. 아, 근데 이 맵이 진짜 난 내가 내가 봤을 때 토스가 좋게 시작하고 뭐 캐리어를 가면 엄청 쉽게 이기고 그러는데 토스 진짜 말려, 게임 자체가.
음,
아, 진짜 이거 나 이 맵 진짜 많이 졌는데
멀티 견제하고 주력과도 싸워야 되는데
좋게 시작하고 여기 뒤에 여기 뒤에서 밑에서 이제 templar 견제가 되는데 그런 것도
이게 센터, 어.
병력까지도
해줘야 되고.
테란이 이게 또 이제 전병력이 안 와도 그냥 가볍게 막아내는 수준이죠. 아, 장윤철 이거 어떻게 하죠? 장윤철 아무도 예상 못한 이 패 탈락인가요?
한 1시까지 지었네.
아, 한 시까지 에스씨브이 세 부대 붙습니다. 테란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센터 돌아가고 한 시 돌아가면 됩니다. 근데 여기까지 막아냈다?
잘 안 째니까 빡빡하긴 하다. 게임이 너무 빡빡하다.
윤철이가 진짜 잘해서 안 지는 거긴 한데.
근데 딱 봐도 윤철이가 너무 안전하게 했어.
규모로 스캔 돌려보면서 혹시라도
아, 리버부터 내린. 아, zealot이 없- 아, 이게 못 내리는 zealot이. 아,
문제는 박살내지 못했다는 거고요.
김지성 이겼다고 생각했네. 손 놨습니다.
하지. 이건 내가 해도 이기는데 이제. 그건 절대 아니지. 와!
지지.